오늘은 요즘 산책하실 때 반드시 조심하셔야 하는 이것에 대한 정보 준비했습니다. 요즘 산책하시다가 이것을 발견하시면 절대 만져서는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걸 발견하면 호기심에 만지거나 줍게 되는데 절대 만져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게 뭐길래 그럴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요즘 산책할 때 절대 만져서는 안 되는 이것. 오늘 영상은 주변 분들께도 꼭 함께 공유해 주셔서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시니어 전성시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길을 가다가 바닥에 무언가 떨어져 있으면 누구나 호기심에 들여다보거나 만지거나 또는 줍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우리를 유혹하는 것은 바로 돈일 텐데요. 오늘은 이 돈에 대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돈 줍지 말아라 뭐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오늘 알려드릴 산책할 때 절대 주워서는 안 되는 이것에 대해 알려드리기에 앞서서 미국에서 일어난 한 사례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난리가 난 사건이 있었는데요. 한 시민이 길바닥에 떨어진 1달러짜리 지폐를 주웠다가 전신마비가 왔다는 겁니다. 심지어 미국에서는 현재 길바닥에 떨어진 지폐를 줍지 말라고까지 경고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접혀있는 1달러짜리 지폐입니다. 누구나 길바닥에 이걸 보면 줍고 싶은 생각이 들 것 같은데요. 그런데 한 여성이 이러한 지폐를 주웠다가 전신마비가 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미국 켄터키주에 사는 렌 파슨이라는 여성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길에서 아무것도 줍지 말라며 자신이 겪은 일을 공유했는데요. 이 여성은 바닥에 떨어져 있던 1달러짜리 지폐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웬 떡이야 하고 주머니에 집어 넣었겠죠. 그런 다음 차에 탄 뒤 남편에게 1달러 지폐를 주운 것을 자랑했는데요. 그 순간 벽돌이 내리치는 듯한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깨에서 시작된 충격은 빠르게 몸을 타고 내려갔다고 하는데요. 이 여성은 남편에게 살려달라며 도움을 요청했고 순식간에 몸이 완전히 마비돼 말을 할 수도 숨을 쉴 수도 없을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남편은 곧장 병원으로 향했고 여성은 병원에서 약물 치료를 받고 몇 시간 뒤에 깨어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다행히도 몸은 정상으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병원 기록에는 우발적인 약물 과다 복용이라는 내용이 적혔습니다. 단지 지폐를 주었을 뿐인데 약물 과다 복용이라니, 정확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경찰은 마약을 운반하는 데 쓰이던 지폐가 실수로 떨어졌거나 누군가 일부러 마약을 묻혀 떨어뜨렸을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미국 테네시주 페리카운티 보안관실은 길에서 발견한 지폐에서 강력한 마약 성분인 펜타닐 양성 반응이 나왔다며 절대 길에서 돈을 줍지 말라고 경고한 바 있었는데요. 펜타닐은 모르핀보다 최대 100배 더 강력한 마약으로서 2mg의 아주 극소량으로도 죽음에 이를 수 있는 위험한 마약이라고 합니다. 물론 전신마비가 온 이 여성이 만진 지폐에 정말 마약 성분이 있었는지는 정확히 확인되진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미국의 약물 전문가들은 펜타닐을 만지는 것만으로는 마비 증상을 겪는 게 불가능하다라는 입장인데요. 따라서 정확히 펜타닐 때문이다 라고 단정 지을 순 없지만 중요한 건 현재 미국에선 떨어진 지폐를 줍지 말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고 실제로 이 지폐에서 펜타닐을 발견되는 일이 연달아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요즘 마약 문제 때문에 시끌시끌한데 부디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사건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산책할 때 절대 주워서는 안 되는 이것, 그 실체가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시니어님들 혹시 산책하시다가 이걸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못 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서울시에선 이것에 대해 시민들의 주의를 당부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야생동물 미끼 예방약입니다. 서울시에선 광견병의 확산을 막기 위해 11월 28일까지 북한산과 양재천변 등 주요 산하천 주변에 야생동물 미끼 예방약을 살포한다며 주의를 당부했는데요. 너구리, 들개, 오소리 등 야생동물을 통해 전파되는 광견병을 막기 위해 북한산, 양재천, 대모산, 우이천 등 주요 산과 하천 공원 등에 광견병 미끼 예방약을 무려 3만 2천여 개나 살포한다고 밝혔습니다. 즉 이 네모난 물체의 정체가 바로 광견병 예방약인 것이죠. 광견병은 모든 온혈동물에서 발생하는 인수공통 감염병으로 감염동물이 물거나 할퀴 경우 상처를 통해 확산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광견병에 감염되면 한 달 전후에 잠복기를 거친 다음 증상이 발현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야생동물을 통한 이러한 광견병의 확산을 막기 위해 광견병 미끼 예방약을 살포하는 건데요. 이 약은 닭고기와 어분을 뭉친 갈색 사각덩어리 형태인데요. 이 안에 백신을 넣어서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야생동물들이 이걸 먹으면 백신이 잇몸으로 흡수돼 광견병 예방이 되는 방식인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걸 사람이 건드려선 안 된다는 건데요. 만약 등산을 하거나 산책을 하다가 길에서 이런 사각 형태의 물체를 발견하더라도 궁금한 마음에 절대 만져보거나 주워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 우선 이 예방약에 사람의 체취가 남게 되면 야생동물이 사람 냄새 때문에 경계를 갖고 이 예방약을 먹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고요. 또 다른 이유는 사람 몸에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피부가 약한 사람의 경우 이 예방약을 만지게 되면 가려움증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 야생동물을 위해서도 또 사람을 위해서도 절대 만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예방약 동물들이 먹어도 안전한 걸까요? 이번에 서울시에서 살포하는 이 예방약은 60여 종의 동물 실험 결과 안전성이 입증되었다고 하는데요. 개나 고양이가 섭취해도 유해하지 않다고 하니 이 점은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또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 강아지 광견병 주사 맞아야 되는데 이거 주워다가 먹이면 되겠다. 돈 아꼈네. 혹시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하지만 반려동물의 경우 광견병 주사를 맞는 것이 광견병 예방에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하니 동물병원에 가셔서 광견병 주사 꼭 맞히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잠깐, 만약 야생동물에게 물릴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땐 상처 부위를 비눗물로 깨끗하게 씻어낸 뒤 병원을 방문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만약 광견병에 걸린 야생동물과 접촉했다면 방역 당국에 신고하고 병원에서 꼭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산책할 때 절대 만져서는 안 되는 이것에 대한 정보 알려드렸는데요. 모두 건강한 산책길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